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요한계시록 22장 6절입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아멘. 네, 오늘 아침 증거해드릴 말씀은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신다. 여기 딱 한 구절이 있는 말씀이에요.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신다. 아멘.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신다. 자, 선지자들의 영, 그럼 뭐 이사야의 영, 아모스의 영 이런 뜻으로 가면 안 됩니다. 자, 선지자들 속에 넣어주신 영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이 들어오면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선지자들 속에 이 영을 부어서 선지자로 만들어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도 선지자들의 영을 받았고 또 요엘, 아모스, 예레미야 이 모든 사람들에게 선지자들의 영을 부으신 거예요. 아멘. 그런 거 같이 마지막에도 하나님의 인을 맞고 다시 예언할 종들에게 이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는 거예요. 무엇 할 종들에게? 다시 예언할 종들. 그러니까 다시 예언하는 게 곧 뭐예요? 선지자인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인맞은 종의 반열에 서면 우리는 다시 예언하게 되고, 다시 예언할 종들에게는 뭘 부어줘? 예, 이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면 이렇게 했어요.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그럼 여기 그의 종들에게 한 그의 종들이 누굴까요? 계시록 1장 1절에서 반드시 속히 될 일을 보이실 종들. 그 종들, 여기 종들 같은 얘기예요. 또 요한계시록 7장 1절로 4절에 뭐 맞을 종들? 하나님의 인맞을 종 14만 4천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런 종들로 선택받은 종들에게는 뭘 부어? 선지자들의 영을 붓는다. 그래서 첫째, 그의 종들에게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신다. 그의 종들, 계시록 1장 1절에 말한 그 종들, 계시록 7장 1절로 4절에 말하는 하나님의 인맞을 종들, 복수죠. 그들에게 뭘 부어줘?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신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그 종들 속에 들어간다면 뭘 받게 돼? 그렇죠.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오늘 아침에 뭘 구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선지자들의 영을 구하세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뭐라고 했나 보세요. 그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려고. 선지자들의 영을 붓는 목적을 거기 딱 명시해 놨어요. 뭘 보이시려고? 결코 속히 될 일. 아멘. 자, 그러면 선지자들의 영이 오면 뭐가 보인다는 거예요? 결코 속히 될 일이 보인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두 번째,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게 하신다.
자, 그러니까 선지자들의 영을 붓는 사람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의 종들, 그의 종들로 예정된 사람은 이제 때가 되면 뭘 부어? 선지자들의 영을 붓고 또 결코 속히 될 일의 말씀을 이렇게 보이시는 거예요. 자, 보이시니까 될 일의 말씀이 알아진다, 모른다? 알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보이신다는 말은 뭘까요? 보이신다, 보이신다. 눈을 열어준다는 얘기잖아요. 보이신다. 눈 감은 사람한테 보이신다예요? 눈이 열려야 보이죠. 그래서 세 번째, 그 종들의 눈을 열어주신다. 보이신다는 말은 알려주신다는 말도 되지만 눈을 열어 보게 한다는 뜻이잖아요. 할렐루야. 자, 그러니까 선지자들의 영을 부으시면 결코 속히 될 일의 말씀이 뭐예요? 선지서와 요한계시록이죠. 선지서와 요한계시록을 보이신다. 보이시기 위해서는 뭘 열어줘? 눈을 열어. 오늘 눈이 열릴 줄 믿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이 될 일의 말씀을 보이시기 위해서 눈이 열린 사람이 요한계시록을 읽는가 하고 눈이 안 열린 사람이 읽는가 하고는 달라요. 자, 눈이 안 열린 사람은, 자, 잘 보세요. 이사야 29장으로 한번 와봐요. 거기 그 눈이 안 열린 사람에 대한 답이 거기 나와요. 자, 이사야 29장 9절로 12절이에요. 자, 같이 읽읍시다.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소경이 되고 소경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인함이 아니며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인함이 아니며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게 하셨음이니 눈은 선지자요 너희 머리를 덮으셨음이니 머리는 선견자라. 그러므로 모든 묵시가 너희에게는 마치 봉한 책의 말이라. 그것을 유식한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대답하기를 봉하였으니 못하겠노라 할 것이요, 또 무식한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에게 이를 읽으라 하면 대답하기를 나는 무식하다 할 것이니라. 자, 묵시의 말씀이 계시록을 말하는 거죠. 자, 하나님의 비밀을. 자, 여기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주어서 눈을 감겨 영적 소경이 되게 한 자는 도무지 묵시의 말씀이 도무지 무슨 말인지 모르게 된다. 이게 눈이 안 열린 사람이에요. 자, 마태복음 25장 1절로 13절에도 졸며 자는 사람은, 눈 감고 졸며 자는 사람은 신랑이 오시는 것을 알았다 몰랐다? 모르고 관심도 없었죠. 그래서 오늘 선지자들의 영을 부으셔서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기 위해서 무엇을 열어줘? 눈을 열어주는 거예요. 아멘. 다시 말하면 말씀을 보는 안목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읽는 거하고 제가 읽는 게 다른 점이 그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선지자들의 영이 오면 선지서를 읽어도 계시록을 읽어도 그때부터 이제 보이는 거예요. 보인다는 말은 뭐냐? 글자가 보인다 이런 뜻으로 읽으면 안 돼요. 그죠? 그 뜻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 말씀 속에 담겨 있는 뜻, 그 말씀 속에 담겨 있는 진리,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계획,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 괜찮으면 아멘 하세요. 그게 오늘 아침 저와 여러분이 받을 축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들의 영이 귀하죠. 그리고 여기 딱 한 구절 나오는 거예요. 그것도 계시록 22장 여기다 갖다가 딱. 자, 그 다음 보세요. 자, 결코 속히 될 일을 뭐라고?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자, 그 다음 7절 보라, 보라, 뭔 열린 사람한테? 그렇지. 눈 열린 사람한테 보라 그런 거예요. 눈이 안 열린 사람은 보라 그래도 못 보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보이신다. 눈을 열어주시고 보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할렐루야. 자, 눈이 열린 사람한테 내가 속히 오리니. 그 말은 뭐예요? 재림 얘기죠. 그래서 네 번째, 재림의 비밀을 알게 하신다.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준 사람은 이제 재림이 보이는 거예요. 재림. 보라 그랬잖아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자, 여기서 보라 말한 게 또 어디도 나오냐면 마태복음 25장 5절로 6절에 깨어있는 종이 뭐라고 해요? 보라. 거기도 나오잖아요. 보라, 눈 감고 자는 종들아 눈을 떠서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거기도 보라 그러거든요. 여기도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들의 영을 받은 종은 주의 재림이 이제 보이는 거예요. 보인다니까 이렇게 어이구 주님 오시네 이게 아니고 말씀을 통해서 보여진다 그 말이에요. 알아들으셨죠? 말씀을 통해서. 자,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로 6절에서도 보면 주의 재림에 관한 때에 대해서는, 때와 시기에 관하여서는 빛의 아들에게는 말할 필요가 없으면 그날이 그들에게는 도적같이 이르지 못하느니라. 그럼 주의 재림을 안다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예요? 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주의 재림을 알게 하신다. 그래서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오리니 그래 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자, 어떻게 하래요? 선지자들의 영을 받고 될 일의 말씀을 깨달았으면 어떻게 하래? 이 말씀을 이제는 지켜라. 지켜라.
자, 요한계시록 1장 3절에는 읽어라, 들어라, 지켜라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는 뭐 빼버렸어? 읽어라, 들어라는 빼버렸죠. 이제 22장에는 이제 결론을 맺는 거예요. 결론. 1장은 시작하는 거고. 그래서 이 말씀으로 시작할 때는 무엇부터 시작해야 돼? 읽는 것부터, 듣는 것부터, 그리고 지키는 것. 그런데 계시록 22장에 와서 이제 주의 재림을 맞이하고 결론을 낼 때는 읽는 거, 듣는 게 중요하지 않고 그동안 읽은 거, 그동안 들은 것을 이제는 무엇 하는데? 지켜내는 거예요. 지킨다는 말은 그 말씀대로 이렇게 생활한다, 그 말씀대로 그렇게 한다, 그 뜻 아니라고 가르쳐 드렸죠. 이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겨, 꿀같이 먹었죠. 먹으니까 마음판에 새겨졌죠. 그리고 여기다 채워졌죠. 네? 먹은 게 채워졌죠. 이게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잘 간수하라 그 말이에요. 끝까지 이 말씀을 간수해서 이 말씀과 너가 함께 가라 그 말이에요. 말씀을 이 속에 채웠어요. 그럼 내가 말씀과 함께 가는 거죠. 그죠? 이걸 흘러 떠내려 보내지 말고 간수하고 마음판에 새긴 말씀을 잘 지켜내서 간수해서 도둑 맞지도 말고 흘러 떠내려 가지도 말게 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말씀을 지켜내야 내가 그 말씀대로 사는 거죠. 그래서 지킨다는 말은 예를 들면 도적이 와서 우리 집에 좋은 것들을 가져가지 못하도록 내가 지키는 거, 그 뜻이에요. 이해하셨죠? 그럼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온 것이 이게 사라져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걸 잘 간수해서 끝까지 지켜내는 자가 복이 떴을 때 그렇게 못하지. 여기 있는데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그래서 오늘 아침에 결론은 복이 있는 종이다. 누가?
선지자들의 영을 받은 종이 복이 있는 종이다. 왜 복이 있냐? 자, 선지자들의 영을 부어주시니까 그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고 주의 재림을 알려주시고 그 말씀을 지켜내니 그 사람이 그러면 누구를 영접하게 돼? 주의 재림. 핵심이 주의 재림이잖아요. 주의 재림을 영접하게 되니 복이 있는 종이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오늘 이 말씀 받는 저와 여러분이 복이 있는 종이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 돼? 선지자들의 영. 기도드립니다. 1000번째, 1000번째 감사예물. 전능하신 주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에 인맞을 종들로 선택받은 종들에게는 선지자들의 영을 부으셔서 눈을 열어주시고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게 하시고 주의 재림을 내다보고 예언의 말씀을 지켜내서 재림의 주를 영접하는 복 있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오늘 아침도 예물 드린 손길에 그 소원을 들어주옵시고, 또 하나님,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특별 기도회를 가질 텐데 우리는 동방풍속을 따르지 않고 동방 역사를 바라보고 우리 모두 모여서 부르짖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